팔월 팔일 오늘의 말씀. 사람을 두려워하면 올무에 걸리게 되거니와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안전하리라. 잠언 이십구 장 이십오 절 말씀. 사람을 두려워하면 올무에 걸린단다. 올무는 너를 얽매여 벗어나기 어렵게 만드는 일종의 덫이지. 다른 사람들이 너를 어떻게 생각할지에 대해 지나치게 염려하는 것도 사람을 두려워하는 것에 포함된다. 그것은 타인의 눈을 통해 자신을 바라보게 되는 건강하지 않고 경건하지 않은 마음의 태도란다. 이 두려움은 너에게 해를 입힐 수 있고 심하게 왜곡되어 있을 수 있다. 사람들의 재성으로 인해 그들이 너를 보는 시선이 왜곡되어 있기 때문이지. 게다가 너에 대한 사람들의 생각이 정말 어떠한지 그들의 진짜 속마음을 아는 것은 거의 불가능한 일이다. 다른 사람의 시각으로 너를 바라볼 때 너는 그들의 생각에 네 자신의 왜곡된 시각을 더해서 보게 된다. 사람의 마음에 들기 위해 가면을 쓰고 애를 쓸수록 너는 꼼짝없이 덫에 걸리고 만단다. 사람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네 생각과 행동을 통제하며 너에게 동기부여가 되고 있다면 나에게 오너라. 내가 원한다면 사람의 시선을 우상으로 삼은 걸 용서해주고 너를 얽어맨 두려움의 덫에서 자유롭게 풀어주마. 나에 대한 믿음을 입술로 고백하고 내 임재를 누리는 시간을 가지렴. 내 자신에 대한 것은 잊어버리고 너를 사랑하는 주인에게 초점을 맞출 때 점점 더 자유롭게 될 거란다. 함께 읽어보세요. 요한일서 일 장 구 절 말씀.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하나님은 신실하시고 의로우신 분이셔서 우리 죄를 용서하시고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하게 해주실 것입니다. 고린도 후서 삼 장 십칠 절 말씀. 주님은 영이십니다. 주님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함이 있습니다. 주님의 평안이 오늘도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